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월 십일 금요일 새벽 만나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부터 마지막 이십팔 장까지는 지금까지와 다른 주제입니다. 바울이 죄수의 몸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중에 겪는 핍박과 환난에 대한 이야기이지요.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인데, 밀레도를 출발한 바울 일행이 수리아를 거쳐 두로로 갔다가 아, 두로에서 한 주간을 머물고 그들과 작별한 후에 예루살렘으로 떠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에 짐을 풀려 함이러라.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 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밀라도, 밀레노에서, 밀레도에서 교회 지도자들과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고 다시 못 본다는 말에 큰 소리로 울며 목을 부둥켜 안고 입을 맞추고 뜨거운 작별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스로 갔다가 이튿날 로도를 거쳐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가는 배를 타고 수리아를 거쳐 두로에 도착하게 됩니다. 두로에 도착해서 맨 먼저 했던 일이 뭐냐면 제자들을 찾아 그들과 한 주간 머물며 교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거기에 가면 핍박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절에 보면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이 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그러나 이 바울은 이 사실을 몰랐던 게 아니죠. 그렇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을 알면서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바울에게는 핍박이나 박해가 아무 영향을 미치지 못했던 거예요. 바울의 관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다른 것은 안중에 없었던 거예요. 그저 입만 열면 예수가 툭툭 튀어나오는 거죠.
여기 오 절 육 절 말씀 보세요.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두로에서 제자들과 함께 만난 것 고작 한 주간에 불과했습니다. 근데 헤어질 때는 밀레도에서와 같이 서로 부둥켜 안고 큰 소리로 울며 해변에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기도할 때 아무도 모르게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했어요. 사도행전에서는 합심하여 통성으로 울고 소리 지르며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 안에서 지체들과 만나면서 이런 관계를 경험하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 여러분, 이거 참 귀한 일입니다. 사람을 만나면 예수님 이야기하기보다 세상 이야기에 푹 빠져 있지 않나요? 자녀들 문제, 건강 문제, 요즘 뭐 백신 문제, 어떤 백신을 맞았느냐, 정상이, 증상이 어떠냐. 그러니까 여러분 헤어지면 또 어떻습니까? 헛헛하잖아요. 성경 읽은 이야기를 하고 은혜 받은 이야기를 하고 나의 부족함과 모자람에도 그런 나를 사랑하셔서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면 여러분 헤어져도 헛헛함이 없는 거예요. 오히려 가슴 가득히 성령의 은혜가 꿈틀거리는 거예요. 감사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가 로마로 가서 복음을 나누고 마지막 인생 여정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이런 것은 바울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바울의 삶에 가득했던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과 마음이 통하고 영과 영이 통하는 이 만남만. 그러니까 헤어질 때도 서로 부둥켜 안고 울며 소리 높여 기도했던 거예요. 비록 긴 만남은 아닐지라도 우리 교회 성도들은 바울처럼 마음과 마음을 나누고 영과 영이 통하는 유무상통하는 은혜를 성령께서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나누는 복된 만남, 축복된 만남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어느 곳을 가든지 그곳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찾고 믿지 않는 자들을 만날 때는 복음을 전하고 믿는 자들을 만날 때는 그리스도의 말씀 가지고 서로 교제함으로 주님, 헤어질 때 그 허전함이나 헛헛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령 안에서 충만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는 것 참 감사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 신일교회에 속한 모든 믿음의 권속들, 오늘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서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 하나님의 사랑, 하늘나라의 소망을 나눔으로 말미암아 헤어지면서도 함께 서로 기도하는, 마음과 마음이 통하고 영과 영이 통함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인 것을 확인하는 복된 만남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누가 우리를 만나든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그리함으로 우리에게서 핏값을 찾을 때 나는 핏값에 대해서 이제 책임이 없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우리의 마음에 복음으로 똘똘 뭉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어서 어떻게 하든지 한 영혼이라도 그리스도 예수로, 예수 앞에 인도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하루 주님 앞에 의탁하오며 성령이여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